안녕하십니까. 아이캠퍼 강북 전시장 구리남양주 대리점 오토캠프스포츠입니다. 요즘 아주 핫한 아이템 피크 스마트캡, 요 하드 박스를 장착하고서 들어온 렉스턴 short body 렉스턴 스포츠예요. 스포츠에 롤 바도 저상으로 들어갑니다. 저상 롤 바가 들어가서 거의 딱 맞아요. 폭은 여기는 이제 어닝을 장착할 계획이 없기 때문에 짧은 바를 썼어요. 그리고 아이캠퍼 스카이캠프3.0 랩토 도장된 제품이 올라갑니다. 지금 요즘 뭔가 요즘 다 새로운 작업들이에요. 이런 시스템들을. 그래서 저희도 지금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지금 하고 있고요. 요 문도 열리고 요 문도 열리고 저 문도 다 열리는 그런 시스템이에요. 자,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자, 준비. 3면이 다 열려요. 그래서 내가 필요한 것을 정말 짐들이 많아요. 여기서 뭐 간단하게 꺼내도 돼요. 이거 하나만 열어도 된다는 얘기죠. 지금 픽업 트럭을 타시는 분들은 이 픽업의 용도가 굉장히 다양해요. 어떤 생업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. 직장이면 이제 연장이라는 게 뭐 이런 게 따라오겠죠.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캠핑, 그리고 농사, 뭐 여러 가지 다양하죠. 그래서 이 문들이 열렸을 때 기존에 반탑을 해서 슬라이딩 커버나 그 폴딩 커버를 달아서 반만 썼을 때하고는 굉장히 편해졌어요. 닫을 때도 눌러서 닫아주시면 돼요, 그냥. 그리고 얘는 다 잠금 장치가 설정이 되어 있어요. 놓고 얘를 누르면서 그리고 잠금 장치 잠가주면 되고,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손잡이, 뒤에 건 손잡이가 있어요. 그래서 눌러준 다음에 꾹, 꾹.
그렇죠. 잠가 버리시고요. 어느 정도 높이만 올라가면 쇼바가 있어서 저렇게 끌고 나가요. 그 다음에 네, 끝까지 다 빼주세요. 네, 그렇죠. 편하게 쭉. 네, 다 나갔어요. 자, 여기서 얘는 이런 식으로 사다리를 세워주는데 너무 세게 하면 여기를 때리니까 각도는 잡아주셔야 돼요. 자, 여기서 얘는 이렇게 세우는 거예요. 이렇게. 네, 한번 해보세요. 세워서 그냥 쭉 늘어뜨려 놓으세요. 편안하게. 각도는 새로 잡으면 되니까 그냥 편안하게 쭉 놓으세요. 그렇죠. 자, 앞에 칸을 밀어줘요. 그리고 자기 칸은 이렇게 반이 남아요. 얘도 역시 밀면은 앞에 칸을 밀어주고 자기가 남아요. 이런 원리예요. 딱 한 칸이네요. 딱 한 칸. 이렇게 하면 너무 가파르니까 요 한 칸. 요게 딱 좋아요, 지금. 자, 그러면 한 칸을 만들 때 어떻게 만드냐 하면은 반 칸 올렸죠. 올렸죠. 그리고 얘를 잡아요. 그리고 나머지는 밑으로 내리세요. 그래서 놓으시면 이게 한 칸이에요. 그런데 조심하셔야 될 게 이건 잘못된 설치예요. 이렇게 되면 안 돼요. 이게 들썩거리면 안 돼서 얘는 사다리 각도로, 자, 오로지 얘가 이 확장판을 버텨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한 가지, 바닥면이 질퍽거리는 땅이라면 사다리가 푹 밟으면 밑에 쑥 꺼지겠죠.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안 돼요. 그리고 사용하시다 보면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얘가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. 올라가다가 어이구 이거 왜 그러지? 얼른 내려왔어. 그래서 다시 하려고 했는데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오지도 않아. 뛰어가지고. 그럴 때는 초기화 시킨다고 생각하시고 사다리를 가볍게 좌우로 털어주면서 빼주세요. 자, 얘를 잘 보세요. 내가 이거 사다리 옆으로 틀을 거예요. 움직였죠? 얘를 잘 보세요. 이번에 반대로 제가 지그재그로. 됐죠? 그러니까 좌우로. 그럼 이게 편안한 상태로 초기화가 됩니다. 이 상태에서 다시 올리시면 잘 될 거예요. 걸 수가 있어요. 나사식으로 되어 있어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 가서 고정. 근데 왼쪽으로 계속 돌리면 쑥 빠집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사용을 하다 보면 이 끈이 빠질 때가 있어요. 이 끈을 다시 끼워야 되는데 헷갈리죠? 요거는 이제 중간에 설명이 나와요, 나중에. 요걸 끼울 때는 어떻게 하냐면 하나, 둘, 셋, 네 개. 맨 안쪽 아이볼트에 밖에서 안으로 끼우세요. 그래야지만 확장판이 접히면 얘가 차주님 방향으로 자리를 잡아요. 네, 얘는 폴대 파우처가 요 놈이에요. 예, 수평으로 놓은 다음에 얘가 대각선으로 들어가게끔 사선으로 빗각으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넣어서 그냥 끝에 닿는 느낌이 있어요. 소리도 날 수도 있고 손에 전달되는 느낌. 끝에까지 갔다 싶으면 거기가 끝이에요. 그리고 나서 당겨서 여기다가 걸어주시면 되는데, 여기다가 걸었잖아요, 지금. 근데 사장님이 만약에 여기다 annex를 써요. annex는 여기 지퍼에서 이렇게 올라가니까 쭉 하다 보면 여기서 걸리겠죠. 그때는 여기가 아니라 이 안에 아이리 구멍에다 여기다 맞춰주시면 돼요. 그럼 지퍼가 자유롭게 밖으로 가죠.
어닝, 여기 지금 어닝은 없나요?
요것도 있어요, 어닝.
어닝도 있어요?
네, 어닝도 나와요. 근데 모양이 좀 독특해요, 이거는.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어닝이 아니라 지퍼로 이렇게 해가지고서 박쥐날개처럼 이렇게 펴줘서 폴 박는 거예요. 나중에 이제 인터넷 보시면 이따 한번 저거 책자 한번 보셔요. 그렇게 해도 나와요. 그리고 annex는 아까 보셨지만 거실을 만드는 게 annex고. 자, 모든 기준은 운전석이에요. 운전석이 저쪽, 조수석이 이쪽이죠. 바깥의 스킨은 운전석 지퍼를 내리세요. 나중에 접을 때. 그 다음에 안에 스킨은 운전석 지퍼를 올리세요. 그래서 나중에 여기까지. 그래서 여기는 공기가 빠져나가는 역할을 해요. 그래서 얘를 다 잠그면 안 좋아요. 다 잠그는 분들도 계셔요. 근데 요걸 기본으로 보시고 그냥 편리하신 대로 쓰시면 됩니다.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도 폴대를 채울 수가 있겠죠. 그리고 또 무슨 기능이 있냐면 블라인드 기능이 있어요. 끈으로 쭉 잡아당기면 이렇게 매듭이 지어지고 요놈 있죠. 요거 눌러서 쭉 가서 매듭을 지면은 이렇게 돼요. 그리고 얘를 묶으려면 이렇게 해서 묶어버려도 돼요. 그러면 이제 캠핑에 가면 뭐니 뭐니 해도 폴대를 설치해야 각이 나오죠. 자, 이 폴대는 이렇게 한번 각이 꺾여 있어요. 브라켓에다가 역시 끝에 가서 딱 부딪히게끔 놓고, 이 아이리 단추구멍처럼 생긴 거 하나 있죠. 이거 여기다가 그냥 가볍게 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고 아랫단 들어서 넣고 구멍에 껴주시면 돼요. 한 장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사실은 두 장이에요. 이쪽은 모기장, 이쪽은 메인 스킨인데, 자, 이렇게 하면은 분리가 돼요. 모기장 따로, 스킨 따로. 그 다음에 안에는 메쉬로 된 주머니가 있어요. 요 안쪽에 수납 공간. 여기 뭐 이렇게 텐트 생활해서 뭐 이렇게 넣어놓으라고 되는데, 여기 만약에 딱딱한 걸 놓으면은 운행할 때 바닥 딱딱딱 소리 날 수 있으니까 신경 쓰시고요. 그리고 이것도 상황에 따라서는 여름에는 모기장만 쳐놓으면 되잖아요. 뭔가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죠. 안쪽에 보면 요게 또 하나 있는데, 안쪽에 있는 것은 이렇게 찍찍이가 없어요. 그래서 요게 뭐냐 하면은 제 손이 나가죠. 이렇게 구멍이 이만한 게 있어요, 여기. 얘가 뭐냐면 얘는 하나의 통로예요. 우리가 캠핑 생활을 하다 보면은 밖에서 있는 무언가 호스, 배관, 냉방이나 난방하고 관련된 호스를 끌고 들어오려면 구멍이 조금 해서는 안 되잖아요. 이리로 끌고 들어오시면 돼요.
아, 무시동히터 같은 건 이제 할
네, 만약에 사장님 캠핑을 가는데 너무 더워. 밖에서 에어컨을 틀어가지고 에어컨 그 호스로 들어오는 거 있잖아요. 이렇게 놓으면 이리로 끌고 들어오라는 얘기고요. 저 반대편 뒤쪽에 똑같은 게 하나 더 있어요. 여기는 꼭 전기선을 끌고 들어오는 라인은 아니에요. 전기 배선은 다른 라인이 또 있어요. 그래서 좀 두꺼운 걸 끌고 들어올 때, 그리고 이제 안에서 이런 올라오니까 뭐 이렇게 타올이나 담요 같은 걸로 안쪽에서 한 번 더 막아주는 게 좋아요. 그리고 밖에서 이렇게 벌크로로 요거는 이렇게, 여기 벌크로 여기 있잖아요. 요거 이렇게 해서 붙여서 마감을 쳐주시면 돼요. 여기다가 끼워주시고, 그리고 얘도 역시 메쉬창하고 천하고 한 장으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안에 수납 공간 또 하나 있고요. 라인들 같은데 그럴 때는 요걸 발라주시면 되고요. 방수 얘기예요. 그 다음에 쭉 뽑고 이쪽도 마찬가지. 접어야 얘가 여기서 사다리에 기댈 수가 있어요. 그래야 좀 편안하게 컨트롤이 되는데 다 접게 되면은 이렇게다가 하다가 휙 뭉치게 돼요. 그거보다는 저는 이게 더 편해요. 대신 한 번 더 접어줘야 되는데 커버가 있으니까 두 개가 동시에 안 되니까 한쪽을 먼저 제끼고 얘를 밀어요. 그 다음에 나머지 한쪽을 제끼고 밀어요. 그러면 쭉 가요, 다 이렇게. 그리고 사다리가 커버가 지금 덜 됐구나, 이거. 자, 요렇게 됐는데 맨 마지막 사다리 커버는 이렇게 되고 맨 밑에 건 이렇게 됐어요. 그거 보셨죠? 이렇게 돼야 돼요. 네. 여기가 분명히 오염이 되어 있을 거예요. 바닥에 흙이라든가 모래, 진흙, 뻘 뭐 이런 것들이 쟤를 닫으면 저 우레탄 창이 여기 스치켜요. 그래서 얘를 씌워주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오염된 거를 좀 이렇게 차단시키는 역할도 있고, 카바니까 그냥 가볍게 씌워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그렇죠. 저걸 오른쪽 거 당겨주시고, 자, 내려오세요. 이제 여기서 끈이 세 개인데 오른쪽 끈은 뚜껑을 당기는 끈이에요. 쟤는 튼튼하게 고정이 되어 있어요. 얘는 뚜껑을 닫을 때 스킨이 옆으로 흐르지 말라고 잡아주는 끈이기 때문에 얘를 얘처럼 당기면 끊어져요. 얘는 세게 당기는 게 아니라 오른손 1, 왼손 2. 자, 하나, 둘, 하나, 둘. 아니면 동시에 천천히. 그래서 저기 배가 불렀죠. 공기가 꽉 차잖아요. 저리로 나간단 말이에요, 공기가. 그러니까 얘를 흘러나가지 않게 그냥 이 작은 끈은 쟤만 당겨주는 역할이에요. 얘처럼 잡아당기는 게 아니라 툭툭 쳐주기만 하면 돼요. 이렇게.
그러면 에어가 천천히 빠지죠. 확 닫으면 에어가 안 빠져요. 그러니까 천천히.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내려오면 더 이상 안 올라가요. 쇼바가 자리가 잡혔어요. 그러면은 이쪽에 보세요. 스킨 내려온 거 없어요. 저 작은 끈이 아니면 스킨 여기까지 내려와요. 그러면 이걸 자꾸 쓸어 담아야 돼요. 이거는 내려온다라고 생각하지 마세요. 얘는 아랫단이기 때문에 항상 이 자리에 있어요. 얘를 닫으면 얘는 요 밑으로 내려옵니다. 얘가. 그래서 얘는 항상 이 자리에 있는 것 같고 앞에도 정리가 지금 깔끔하게 됐을 거예요. 그래서 만약에 하다가 어떤 때는 또 이렇게 잘 되는데 어떤 때는 또 안 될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. 만약에 안 되면은 조금 정도는 이렇게 해서 이리 와보세요. 연결이 돼 있잖아요, 다. 만약에 사장님 전달이 돼요, 힘이. 쭉 당기면서 한번 들어가요. 자, 그렇게 하시고, 그리고 나서는 이제 이 끈 정리를 하는데, 끈이 세 가닥이다 보니까 잘 놓으려고 잘 넣어도 다 흘러내려요. 그냥 단순하게 짧게 잡으세요. 짧게 잡고서 한 덩어리를 만들어 주세요. 이렇게 덩어리를 만들어서 멀리 가지 말고 그냥 요 사이에 공간이 충분하거든요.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넣으세요. 이렇게 정리하면 끝이에요. 그리고 나서 닫아주면 되는데, 걔를 열어서, 자, 아까 얘기했죠. 키를 먼저 빼세요. 잠그고 키를 빼시고, 그렇죠. 그 다음에 걔를 걸어야 되는데 힘들죠. 그러면 얘를 이렇게 잡아당기고 여기를 잡아당겨도 되고, 만약에 힘들 때는 이렇게 해서 여기를 꾹 누른 다음에 얘를 걸으셔도 돼요. 자, 얘를 올리면서 키를 꽂으시면 돼요. 네. 걔를 올리면서, 그렇죠. 키를 지금 꽂으세요. 그 다음에 키를 오른쪽으로 돌리면 오픈이죠. 오른쪽으로. 그렇죠. 밀어요. 밀어서 왼쪽으로 잠그세요. 그럼 이제 걸렸어요. 오케이. 예. 이렇게 넣어서 그 구멍에 가서 딱 조이는 거예요. 이렇게. 근데 이게 만약에 안 보인다 그러면은 어떤 원리로 하냐면 여기 가서 딱 부딪히세요. 그냥. 부딪혀서 여기서 바로 위로 올라가서 2cm만 들어가시면 돼요. 그래서 얘를 조금 탁 틀어주면은 육각 구멍에 탁 걸리는 느낌이. 자, 이 상태에서 두 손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조여보세요. 그렇죠. 예.
안 들어갈 때 해줘야 되네?
좀 더 돌아가세요. 예. 네, 그 정도로. 자, 그거 뺄 때는, 안 빠질 때가 있어요. 왜냐면 육각에 딱 걸려서 그럴 때는 잡아서 같이 탁 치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요즘 핫한 아이템, 피크캡 하고 낮은 바를 썼어요. 일부러 낮은 바를 써서, 어닝은 이제 나중에 3.0 순정 어닝으로 쓰시겠다고 하셔서 스카이캠프3.0 랩토 도장된 제품을 올리고 고객님이랑 설명도 다 한번 보고 전체적으로 한번 세팅 맞춰봤어요. 지금 그 순정 상태에서 이만큼 내려갔어요. 텐트 무게 때문이 아니라 이제 이 안에 짐이 사실 많아요. 그래서 한 어느 정도는 살짝 올리신다라는 지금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
지금 short body는 현재 국내에 있는데 지금 short body 이외에는 지금 재고가 다 없어요. 원래 이번 주에 들어왔어야 되는데 지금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지금 다다음 주 월요일로 일정이 바뀌면서 지금 기다리시는 분들, 예약하신 분들은 25일인가 아마 그때쯤 되면 이제 작업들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. 제품 들어오게 되면 이제 보다 더 많은 자료를 가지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토캠프 스포츠였습니다.